안녕하세요. 지붕공사 잘하는 태승산업입니다. 서울 용산구 단독주택의 기와지붕, 전체적으로 기와가 삭아서 빗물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체 지붕을 개량하기엔 비용 부담이 너무 컸죠. 그래서 고객님께선 방수시트 시공을 선택하셨습니다. 기존 기와는 철거하지 않고 접착식 고무형 방수시트를 덧대 시공했는데요. 처마 끝부터 용마루까지 꼼꼼히 시공하고 이음새는 외장용 실리콘으로 마감해 빗물이 들어올 틈을 차단했습니다. 방수시트 시공의 장점은 구조 변경 없이 시공 가능하고 탁월한 방수 효과와 빠른 시공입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외관이 깔끔하진 않고 자외선에 오래 노출되면 재시공이 필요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용을 줄이고 빠르게 빗물을 차단하고 싶다면 방수시트 시공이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붕이 마른 날에 시공 가능하니 지붕 누수가 있다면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